수강 시험에서 두번다 LC 만점이었는데 어, 한달 수강만으로 900점을 넘겨서 두달후 335점에서 875점을 받은 두달 수강 후 940점을 받은 박예림입니다. 수많은 고득점 결과를 만들어 온 해커스 어학원 폭발적인 점수 상승에는 해커스 어학원만의 특화된 시스템 약점 극복 시스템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수강생들에 대한 데이터와 베스트셀러 토익 교재의 노하우 그리고 수업 현장의 목소리를 담아 약점 극복 시스템은 철저히 수험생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위에는 적은 아는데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 제법 많습니다. ETS가 어떤 문제들을 자주 출제하고 어떤 형태로 문제의 난이도를 높이는지는 강의와 자료들을 통해 분명 알고는 있는데. 정작 내가 현재 어떤 문제를 많이 틀리고 어떤 것 때문에 점수가 오르지 않는지는 모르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해커스 약점 극복 시스템은 아무리 토익 공부를 해도 점수가 계속 정체되어 있는 수험생들을 위해 각 파트별 정확한 문제 풀이 방법뿐 아니라 리뷰 방법까지 익힐 수 있도록 돕는 시스템입니다. 어느 정도 이론을 배우면 무작정 문제 풀이량을 늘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문제량에만 집중하는 토익 공부는 최단기간에 점수를 올리는데 효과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한 문제의 문제마다 내가 왜 틀렸고 왜 해당 유형에 취약한지 그리고 어떻게 풀어나가야 오답률을 낮출 수 있는지를 분석해야 합니다. 제대로 풀수 있는 문제량을 늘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해커스 학원 수강생들의 점수 상승 핵심 비결 약점 극복 시스템 스텝 1월 2회 진행되는 개인별 약점 체크 약점 극복 시스템은 자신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토익에 출제되는 전 범위의 이론과 빈출 유형 정리로 약점을 정확히 체크할 수 있도록 월 2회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또한 스스로 취약점 유형을 확인하고 이를 보완할 공부 범위도 명확하게 수립할 수 있도록 상세한 성적 분석표를 제공해 주어 실력을 극대화시킵니다. 스텝 2. 최대 180제 약점 보안 문제 무료 제공. 수강생들은 약점 체크 결과를 바탕으로 영역별 취약점 유형에 대한 보충 문제를 제공받습니다. 한번 풀고 끝내는 학습이 아니라 취약점을 거듭 확인하고 유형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충분한 문제를 제공하여 깊이 있고 탄탄한 토익 실력을 만듭니다. 스텝 3, 스터디를 통한 취약점 리뷰. 해커스의 박센 스터디는 약점 극복 시스템에서 핵심적인 과정입니다. 스터디를 통해 자신의 약점뿐 아니라 다른 스터디원들의 틀린 문제 유형도 함께 리뷰함으로써 오답률이 높은 문제 유형을 폭넓게 점검하고 숙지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또한 해커스 수강생들은 매일 방대한 자료를 제공받고 시간을 재어 문제 푸는 훈련을 합니다. 이어서 반복적으로 오답 리뷰를 진행함으로써 더욱 빠르게 취약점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스텝 4 매일 자습으로 순공 최대 5시간 학습 보장. 자습은 복습, 오답 정리를 진행하며 학습한 내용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입니다. 약점 노트를 만들어 내가 자주 틀리는 문제와 없애야 할 약점을 구체적으로 정리하고 아직까지 이해하지 못한 부분은 없는지. 또는 일부만 이해하고 넘긴 것은 없는지 더블 체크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최대한 순수 공부 시간을 보장하기 위해 해커스에서는 밤 10시까지 쾌적한 자습실 공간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같은 시간을 공부해도 더 높은 점수 상승 효과를 보는 해커스 약점 극복 시스템 그냥 그런 수업으로 일관하는 일반 학원이었다면 불가능했습니다. 대학 내일 선정 20대가 가장 사랑하는 1위 해커스어학관. 1위의 책임감으로 단한 명의 수강생이라도 더 점수를 올리길 바라는 마음으로 해커스어학관은 오늘도 발걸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더 좋은 것을 더 많은 이들에게 해커스어학관 점수 잡는 해커스.